어린 나이에 외로이 상중에 있어 염려하고 두려워한다. 적장자 승계의 원칙대로 즉위한 왕은 문종, 단종, 연산군, 인종, 현종, 숙종, 순종으로 단 7명입니다. 그 중에서도 단종은 조선 역사를 통틀어 가장 완벽한 정통성을 가진 왕입니다. 다른 왕들이 그냥 금수저였다면 단종은 순금으로 만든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것이라 볼 수 있지요. 하지만 단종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불행했던 비운의 왕으로 꼽힙니다. 왕위에 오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삼촌 수양대군에게 왕위와 목숨까지 빼앗기고 만 것인데요. 태어난 다음 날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6살엔 할머니, 10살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며 아버지마저 일찍 돌아가셨으니 어엿한 군주로 자랄 때까지 단종을 든든하게 보호해줄 왕실 어른들이 없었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.